범찬이의 주말 이야기. 우리 범찬이 여기 사람 많은데 여기 어딜까? 범찬이 토요일날 어디 갔었니? 아, 군산에 갔었구나. 경암동 철길마을에 갔어요. 날씨가 정말 좋아서 와, 저 뒤에 아파트 갖고 그림 같아. 범찬이 엄마하고 철길도 걷고 예쁜 배경에서 사진도 찍었어. 범찬이 재밌었어요? 저 말뚝박기 놀이 하는 거 범찬이도 해보고. 저 뭐야, 엄마가 뭐 사주셨어? 스프링 사줬네? 저 재밌어요? 너 좋아해? 저렇게 흔들면서 다녔지, 철길을. 범찬이 군산 철길 마을 재미있어요? 좋았어?
뭐?
좋았어. 그 군산역 앞에서 사진도 찍고 기차 앞에서 사진도 찍고, 여기는 해망굴, 군산 해망굴. 범찬이 글자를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읽었고, 저기 터널 범찬이 지나갔다 왔지요? 자, 범찬아, 저기 갔다 온 거 재밌었어? 저 별로였어? 그리고 어디 갔을까? 초원사진관, 여기 영화에 나왔던 데야. 자, 오, 우리 범찬이 모델 같아. 범찬이 멋져. 멋진 사진 잘 자, 뱀 너무 길어. 그리고 이렇게 서해 바다로 석양이 너무 멋졌어. 이제 갈매기 봤어요? 갈매기가 저렇게 하늘을 날아다녔지. 자, 그리고 주일 아침에 어디 갔어, 범찬이? 수영복 사러 갔어요. 새 수영복도 사고 예쁜 저 파란색 가방도 사고 범찬이 까만 롱패딩도 샀지요. 범찬이 잘 맞았어요. 이렇게 쇼핑하고서 짜자잔 쇼핑백 들고 내려오는 도시남자. 그리고 어디 갔었어? 카이스트 잔디밭에 가서 범찬이 단풍 구경했어요. 이 호랑이, 호랑이 타고 있네, 범찬이? 범찬이 호랑이 탄 거 좋았어요? 범찬이 호랑이 타고 놀고, 그리고 단풍도 가지고 놀았어요. 낙엽 뒤지고 있어요. 범찬이 낙엽 갖고 놀아서 기분 좋아요? 기분 좋았어? 범찬이의 주말 이야기 끝.